누군가가 제게 그랬어요. 고기 짤리를 사는 게 가장 미친 짓이다. 그리고 저는 그 미친 사람입니다. 답답한 걸. 간만에 삘이 온 걸. 우와, 삼백 다이아도 딸려왔어요. 참. 얼마 안 되지만 저는 이걸 도전하고 싶습니다. 연습을 하고 싶어요. 지금 안 쓰는 애까지 데리고 왔어요. 얘 원래 안 쓰거든요. 뭐 쓸모가 있으니까 조금씩 키우곤 있는데, 아, 얘 말고 용쿠를 써볼까? 일단 처음에 스턴을 줘야 될 것 같아서 용쿠가 여기서도 좀 될까요? 나 용쿠 죽을 것 같은데. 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좀, 아, 살아남을 수 있게 이렇게 상대방이 한방대기란 느낌이 들어요. 막 너무 죽이려고 드니까. 자,
여긴 못 보던 물건들이 많아.
어쩐지 너무
한번 해체해보고 싶어.
너무 하는 일이 없더라. 제가 이렇게 속도 위주로 해놨네요. 두 개 정도만 이렇게 바꿔놓고, 뭐 사실 뭐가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두 비켜! 몽땅 부숴버려! 내가
놀랍게도 차이가 없었다.
조금 쉬겠어요.
안돼, 쉬지마 이래. 삼천오백 원 이래. 우와, 여기가 여기가 어려울지 난 상상도 못했네.
비켜라, 애송이들.
여러 가지 새로운 애들을 하고 있는데, 아, 아까처럼, 응? 이렇게 해볼까?
네 몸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
응, 네 몸이 없으면 안 돼. 자, 호밀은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새로운 친구고요. 아직까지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런 사이입니다.
내가 바다의 힘을.
역시 안 됐어요. 하지만 우리 홀배 언니가 얼마나 버티나 그것만 하면 볼래. <gasps> 언니 나 감동이야. 뒤에는 어떻게 나오나 공격이. 또 칠 호, 아, 칠 호가 되기 전에 했네요. 그럼 앞에 애들을 압도적으로 물리쳐야 돼. 압도적으로 물리칠 수 있는 애가 누가 있을까요? 정, 정글 전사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어차피 또 두 판밖에 못하네요. 난 몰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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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그리고 한 명 정도 살려주자. 어떻게 될지 몰라. 일단 살려주자. 지금 다 테스트예요. 어떻게 깨야 돼?
내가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gasps> 역시 니 나와바리니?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바다의 힘을.
와, 여기는 넘어갔어요. 근데 이미 두 마리가 죽었죠? 회복도 불가능하고 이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뒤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볼 수 있겠죠? 정쿠! 한 판 더 할 수 있겠죠? 한 판 더 할 수 있어요. 그럼 누굴 빼고 정쿠를 넣어볼까? 아, 아니, 정쿠를 넣고 누굴 빼서 해볼까요? 한 방에 슉착슉착슉착 할 수 있는 애가 얘보단 얘라고 생각하거든요.
시작된 이상 속전속결이다.
솔직히 여기다가 이걸 넣으면 좀 아깝긴 한데, 그러니까 여러 번 쓸 수 있는 칠 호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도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숨어도 소용없어. 내가 바다의 물러설 수 없어요.
자동 모드지만 일단 살짝은 눌러주고 있어요.
가자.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바다의 힘을.
음... 칠 호, 칠 호, 칠 호, 칠 호, 칠 호, 칠 호 모두 칠 호 좀 해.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내가 앞서가겠다.
아, 우리 정쿠의 희생으로 여기까지 왔어요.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여기서 키는 스턴을 걸 수 있는 녀석들, 정쿠 같은 애들이 답인 것 같아요.
바다의
그리고 한 방씩 딱딱딱딱 때려줄 수 있는 애들. 헉, 어떻게 하면 여기다 한방덱이 되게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오, 이길 수 있을까? 끝까지? 안 되네요. 와, 그래도 어느 정도 감이 좀 생겼어요.
부상자는 이쪽으로.
자, 저에게 십 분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일단 정쿠한테 피해 감소를 채워줄 거예요. 체력? 피해, 피해 감소? 모르겠어. 아무튼 체력에 관한 걸로 채워줄게요. 음, 일단 여기 이미 피해 감소 하나 있으니까 레벨이 아직 부족해도 넣어주는데, 일단 별거 아닌 애들부터 바꿔서 얘는 이미 공격력, 공격 속도, 해로운 효과 감소가 들어가 있고, 너는 방어력, 쿨타임, 공격력, 공격 속도. 일단 얘를 빼고서 넣어줘야겠네요. 지금 얘들이 다른 게 강화가 안 되니까 차라리 만들어지네. 어차피 얘들이 트리플로, 아 뭐지? 특별히 이렇게 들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는데 강화 한 번만 치, 안 시켜주네요. 지금 너무 엉망으로 꽂았죠? 그래 좀 더 효과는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것도 끼워보겠습니다. 사실 마음에 드는 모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강 이렇게 한번. 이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 나 이러고 화장실 가야 돼. <laughs> 자, 제일 먼저 정쿠를 눌러줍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또 정쿠 눌러주고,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슈바, 너가 이렇게 내 기대에 부응을 못하면 나는 널, 너 대신 허브를 쓸 거야.
물러설 수 없어요. 숨어도 소용없어. 바다의 힘을. 내가 앞서가겠다. 물러설 수 없어요. 숨어도 소용없어. 바다의 힘을. 내가 앞서가겠다.
지금 정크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니? 친구 같은 버터 호랑이들을 기절시켜야 돼.
숨어도 소용없어. 바다의 힘을.
아, 정쿠가 단단해야 되는군요.
물러설 수 없어요.
어, 나 죽는 줄 알고 진짜 놀랐네, 정쿠. 아.
숨어도 소용없어. 바다의 힘을.
내가 앞서가겠다.
슈바, 너 이래.
수 없어요. 질 순 없어.
어! <gasps> 깨긴 했어요. 깨긴 했어.
해낼 줄 알았어요.
깨긴 했어. 여기서 겨운 정쿠다. 잠깐 정쿠 레벨 올리고 가겠습니다. 이야, 막타, 막타를 정쿠로 해버리네? 조금씩 레벨을 올려놓고 있어 다녔는데. 장난감은 놓치지 않아. 일단 삼성은 아니지만 일성 클리어했습니다. 네, 그럼 왕국에서 젤리가 얼마나 준비됐는지 저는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